안녕하세요. 저는 성북구에서 지금 카멜 바버샵을 운영하고 있는 32살 김호민입니다. 고등학생 때 학원을 다니면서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올해로 한 12년 차 정도 됐고요. 제가 어렸을 때 시작했을 때만 해도 우리나라에는 이제 바버샵에 대한 문화가 없었어가지고 접하기가 힘들어서 처음에는 이제 미용실에서 일도 하고 이제 디자이너도 겸해서 계속 이쪽 업계에 있다가 점점 바버샵이란 이런 문화가 들어오면서 저도 그쪽에 많이 관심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흡수가 됐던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이거를 이제 준비할 때 여러 가지 막 멋있는 뜻의 이름도 많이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냥 조금 더 심플하고 그다음에 그냥 좀 낙타처럼 좀 오래 가고자 하는 의미에서 그냥 그렇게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클래식하면서도 좀 모던한 느낌을 많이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요. 연령층에 상관없이 모든 연령층이 와서도 조금 편안하고 조용하고 그런 좀 차분한 분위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매장을 운영하고 손님을 받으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오감을 좀 만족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시각적인 면이면 뭐 커트며 아니면 매장 인테리어며 아니면 후각적인 거는 뭐 매장의 뭐 디퓨저나 이런 냄새, 면도를 했을 때도 촉각 부분에서도 조금 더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고, 그래서 매장에서 전반적으로 그런 오감을 만족하실 수 있게 뭐 제품의 향기이며 그런 것도 제가 제품을 select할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요즘 들어서 이제 바버샵이 점점 더 이제 유튜브나 이제 이런 타 매체를 통해서 많이 대중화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저희 매장도 더 잘 되면 좋겠지만 점점 더 이렇게 바버샵에 대한 문화가 더 커졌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조금 더 쉽게 생각하고 바버샵이라 하면은 뭐 너무 짧은 머리만 한다거나 좀 하드한 스타일만 한다거나 그런 인식이 없고, 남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좀 인식이 많이 자리 잡혔으면 합니다.